계속해서 스데반의 설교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어진 그들의 그 신앙, 유대인들의 신앙의 기초부터 다 점검하면서 참 타락한 인생들이 얼마나 참 악한가, 타락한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에 관한 안목이 얼마나 없는가, 이렇게 해서 그동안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던 수많은 주의 선지자들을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그들을 깨달아 알지 못하고 있는 그들, 그리고 지금도 똑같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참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적하자 그들이 참 분개하고 있는 모습이죠. 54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 그렇습니다. 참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두 가지 반응이 항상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어요. 내 마음에 찔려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악한 사람이구나. 아, 내가 이렇게 미련한 사람이구나. 아, 내가 이렇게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구나를 깨달아 알고 회개하는 사람들, 그들은 어떻게 되어져요? 그들은 구원에 이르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한 번 회개했다고 끝나질 않아요. 왜요? 우리 속에 옛사람이 남아있어서 계속해서 실수를 저지르고 계속해서 범죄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자로 가죠. 자, 그때마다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회개하고 돌아오고 회개하고 돌아와요. 어디로 돌아와요? 하나님의 품으로, 하나님이 소망하는 곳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으로. 그렇죠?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반응이 뭐예요? 이를 갈고, 그죠? 이를 갈고 분해하고 불순종하고, 그죠? 그 속에서 내가 주인 되어져 온갖 폭행을 다 휘두르는 모습이죠. 오늘도 그런 모습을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참 마음의 찔림은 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참 그들이 회개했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죠. 회개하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인데 여기에 그렇지 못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들의 반응이 뭐예요? 이를 갈았다. 예. 이를 간다는 말은 원한, 원수진 거죠. 원망하는 거죠. 왜 그렇죠? 똑같은 유대인들인데, 그죠? 그들에게 있어서는 지금 스데반도 그들과 똑같은 유대인이에요. 이제까지 유대교에 신봉하던 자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그가 조금 먼저 발견한 것이 있다 그러면 뭐 해야 돼요? 받아들여야 되죠.
먼저 깨달아 알고 그것이 분명히 보여지기 때문에, 분명히 깨달아지기 때문에, 분명히 누려지기 때문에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하여서 그들은 이것이 정말인가 살펴보려고 하지 아니하고 나하고 다르다라는 생각만 가지고서 부닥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유대인의 극심한 분노죠. 그죠? 그들은 그렇게 분노할 때 뭐 옷을 찢는다든지 또 재를 머리에 뿌리는 그런 행위도 사용했다 그러죠. 구약 시대부터 있은 얘기예요. 이게 뭐예요? 타락한 자들의 반응, 하늘 생명 가지지 못한 자들의 반응. 시편 35편 16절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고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시편 기록했던 그 당시에도 이러했다 이 말이에요. 시편 112편 10절에도 보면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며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주님도 이 땅에 계실 때에 그들의 마지막을 뭐라 그랬어요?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제가 그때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를 간다는 말을, 그들은 음식을 먹는 그 짐승으로 비유를 되어지면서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들로 나누어지죠. 정한 짐승의 특징은 되새김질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자기들도 되새김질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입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되새김질 할 진리의 말씀이 없는 거예요. 하늘나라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그냥 빈 이만 간다 이런 의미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것뿐만 아니라 그들은 귀를 막았다. 그래서 귀를 막았다. 57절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귀를 막았다는 말이에요. 들을 귀가 없다는 얘기죠. 아무리 좋은 충고도 듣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왜 귀가 막혀버리죠? 왜 귀가 좀 들리지 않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기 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됐다. 검이 두 개예요. 이 검, 우리는 무슨 검이라고 볼 수 있죠? 말씀의 검이에요. 두 종류의 검인 거예요. 그런데 말고가 휘두르니까, 베드로가 휘두르니까 말고의 오른쪽 귀가 떨어져 나가요.
아직 사도행전 2장이 통과되지 못한 제자들이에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니까, 영적인 세계를 알지 못하고 말씀을 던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들의 오른쪽 귀는 계속해서 잘려져 나가는 거죠. 오른쪽 귀, 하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예요. 우리들이 세상 얘기를 듣고 세상의 그 성공적인 이야기, 세상 출세하는 이야기를 신앙 안에서 계속 들어놓으면 진리를 들을 수 있는 오른쪽 귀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모습인 거예요. 타락한 자들이 그 모습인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그 귀를 붙여주셔야 돼요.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눈을 열어주세요, 귀를 열어주세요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들은 큰 소리를 지르면서 일심으로 달려들었다. 스데반의 말을 더 이상 듣지 않겠다는 거죠. 여러분, 진리의 말씀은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들어서 그게 습관화되어지고 그게 생명화되어져야 그 사람이 그대로 산다니까요. 제가 늘 외국어를 배우는 얘기도 하고 구구단을 이야기도 하듯이 우리가 구구단은 습관화되어졌잖아요. 그죠? 다 아시잖아요. 그걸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그래서 이제는 구구단을 틀릴 수가 없잖아요. 아는 것이 생명화되어졌기 때문에. 이처럼 진리의 말씀도 되새김질 돼야 되는 거예요. 수요일마다 우리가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를 묵상하듯이 거기에 담아주신 진리들을 계속 묵상할 때 그게 우리 안에 뭐가 되어져요? 습관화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게 뭐가 되어져요? 그게 우리의 생명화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듣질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했던 소리 또 해. 아니, 했던 설교 또 해. 예, 그게 필요한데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걸 거절하는 거죠. 그들이 극에 달하자 어떻게 됐다고요? 58절에 보니까 성 밖으로 내치고, 유대인들의 이게 율법이거든요. 유대인들은요, 율법에 따라서 범죄한 사람을 성 밖으로 내던졌어요. 보통 한 3m, 3.5m 정도 되는 성 꼭대기에서 사람을 그 아래로 던지는 거예요. 그 죽지 않으면, 그죠? 그 위에 커다란 돌을 던지는 거예요. 지금 그 똑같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율법에 따라서 행동한다라고 생각하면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죠.
그들은 공식적인 재판을 거치지도 않았어요. 그들 생각은 뭐예요? 내가 주인이라는 거죠. 내가 재판관이라는 거죠. 그럼 오늘날 왜 불평합니까? 왜 원망합니까? 내가 재판관이 되어져 있어서. 똑같은 거예요, 그들과. 그런 반면에 스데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스데반의 모습은 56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예. 그는 본래 집사로 피택될 때부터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는 얘기는 그저 기분 좋고 어떻게 가슴이 뜨겁고 한 그런 부분일까요? 아니에요. 진리가 충만되어져서 그 진리에 사로잡혀 있는 상태가 뭐예요? 그게 성령 충만한 거예요. 우리는 오해하고 살아왔어요. 성령 충만하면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방언 말하고 귀신 쫓아내고 하는 그 정도만 생각해 왔어요. 아니요. 더 조금 파고 들어가 보면은 성령의 충만함은 어디서 와요? 진리가 불붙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면서 듣고 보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들 속에 있는 진리는 불붙지 않았어요. 왜? 예수님이 곁에 계셨어요. 보이는 예수님이 곁에 계셨으니까. 근데 그들이 사도행전 2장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사도행전 1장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다시 모여서 120명의 문도가 열흘 동안 그들이 합심하여 기도한다고요. 그리고 오순절이 오자 오순절 날에 뭐 역사가 일어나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여 그들 속에 그 진리가 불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해석해야 성령 충만한 사람이 성령 충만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성령 충만하여졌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성령은 우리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라 그러는데 오셨는데 또 오셔? 어떻게 충만되어져? 그죠? 근데 진리는 어떻게 되어져요? 진리는 우리 속에서 되새김질할수록 그게 살아나는 거예요. 마치 구구단을 능숙하게 써서 문제를 풀 수 있고 외국어를 배워서 외국 사람과 대화가 되어지고 감정의 교류가 되어질 수 있을 정도로 발전하는 것과 똑같은 의미인 거예요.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했고 은혜가 충만한 자에게 올라갔던 거죠. 그죠? 그러자 그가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였다. 55절이에요. 하늘을 우러러. 예, 그가 바라다 본 곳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인 거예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하나님에게 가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인도의 그 선교사로 알려졌던 그 알렉산더 터프라고 하는 분은 어린 시절에 꿈 가운데서 자기가 어떤 언덕에 앉아서 묵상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수레가 자기에게로 이렇게 다가오더래요. 그리고 자기를 부르더래요. 더프, 이리 와. 내가 네게 맡길 일이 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는 꿈에서 깨어난 후에도 이 음성이 계속 그의 가슴속에 벅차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사모하던 중에 부르심을 받고 인도의 선교사가 되어져 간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그 귀한 종들은요, 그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충만되어짐, 그게 있는 거예요. 스데반이 그랬던 거죠. 59절에 가보면은 그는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내가 완성되어지면 이제 주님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세상에서 생명을 다하는 날 하나님 내가 하늘나라에 올라가기를 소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60절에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누구한테 배웠어요? 십자가의 주님한테 배웠어요. 십자가상의 주님이 자기를 못 박고 있는 이들을 바라다 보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뭘 보고 있는 거예요? 내 생애의 완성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 생명이 끝나는 거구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를 이 세상 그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도록 만드는 사람들이 오히려 고마울 수 있는 거죠. 왜요? 이 일로 말미암아 내가 빨리 천국에 가니까. 좀 세상 사람들의 눈에, 세상 사람들의 귀에 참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우리의 소망은 뭐예요? 천국에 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완성되어지는 사람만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완성의 단계에 저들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을 정말 미워하는 마음이 내게서 일어나지 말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도 어디까지 가야 돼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까지 가야 되잖아요. 완성의 자리까지 가야 되잖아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자, 신앙의 그 성숙한 모습, 완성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훗날 이 모습을 그대로 묘사하는 바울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바울은 이때에 이 스데반의 설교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은 사람이에요. 증인이에요. 스데반의 그 죽음을 옳다라고 여기면서 증인의 역할을 하겠다고 거기서 돌 던지는 사람들의 옷을 맡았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생에 남들이 보기에는 아무 보잘것없는 삶의 모습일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당신의 그 행위를, 당신의 그 언어를, 당신의 그 믿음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을 정말로 그 성령 받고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 앞에 사랑받는 사람이었어요. 칭찬 듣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집사가 되고 나서 한 일이 다른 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오직 설교 한 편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한 편의 설교가, 그 바른 신앙이 누구에게 영향을 끼쳐요? 사울에게 영향을 끼치죠. 그런데 그 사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큰 종으로 바울 서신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갈 수 있을 정도로 지식 있는 사람이고 능력 있는 사람이고 소아시아와 유럽 지역을 복음으로 전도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되어졌어요. 여러분, 나는 주님 앞에서 한 것이 하나도 없어. 아니요. 여러분들이 그 소중한 신앙은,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의 그 기도는 누군가엔가 영향을 끼치고 누군가를 통해서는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는, 결코 하나님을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 은혜 받은 성도들, 그 생명 가진 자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낼 때 주께서 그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초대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 일로 말미암아 부흥되게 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이렇게 아름다운 스데반의 삶 같은 내 생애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스데반의 그 신앙을, 스데반의 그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기도하다가 은혜 받고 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에 정령 집사들을 세우고 그 중에 스데반 집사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세움받아서 하나님 이렇게 한편의 설교에 쓰임받고 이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이 쓰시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 때 내 삶이 결코 고난과 고통만 있는 삶이 아닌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어떤 열매들이 맺혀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그 작은 수고와 우리들의 그 작은 신앙들을 사용하셔서 사울과 같은 사람을 바울로 바꾸시는 역사를 이루어내는 하나님 도구로 우리를 쓰신다는 것, 불쏘시개로 쓰신다는 것 생각할 때에 아버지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나를 드릴 수 있는, 이사야처럼 자신의 삶을 사명에 사로잡힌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신앙이, 우리들의 기도가 참으로 다음 세대를 살리는 불씨가 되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쳐서 주님의 생명을 깨달아 아는 자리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를 이루는 불씨가 되도록 쓰시고 계신 하나님 앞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아버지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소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수능시험을 보는 우리 학생들을 묵상하면서 그들에게 마음을 두고 그들에게 평안함을 끼칠 수 있도록 참으로 기도하는 어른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에 있는 예수의 사람들을 깨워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있는 예수의 사람들을 깨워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땅에 다시 한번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시 부흥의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되 영혼이 거듭나는 역사, 정말로 눈이 열려지고 귀가 열려지고 감각이 살아나는 역사가 교회 교회마다 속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반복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성령의 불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서 그 진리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부탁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